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인데요. 그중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곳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지난주일 점심 식사 후에 약 이십 명 가까운 성도님들과 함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오리엔테이션 모임을 했습니다. 제가 믿음이 부족해서 교재를 열다섯 권 준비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해 주셔서 서점에다가 열 권 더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지난주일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도 이제 이번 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첫 모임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뿐만 아니라 또한 큐티 나눔방도 이제 곧 시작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과 금요일 저녁 둘 중 우리 성도님들 편하신 시간에 교회에서든 줌으로든 함께 모여 매일 성경 진도에 따라 한 주간 동안 각자 묵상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받았던 은혜를 나누고 삶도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매일매일 개인적으로 큐티를 하고 또 함께 큐티 모임을 함으로써 우리가 많은 영적인 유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런 유익들은 이제 큐티 나눔방에 참여하시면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테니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큐티를 할 때 아, 이 부분은 좀 조심하고 주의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한 가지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방금 전에 읽어드렸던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좋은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보통 큐티를 할 때 그날 주어진 본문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그중 특별히 은혜가 되는 어떤 특정 구절이나 단어들에 좀 더 집중해서 묵상하며 또 그 묵상한 말씀을 나의 개인적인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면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든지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그저 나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서로서로 함께 나누면 그 은혜가 열 배, 백 배 훨씬 더 풍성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귀한 일이죠. 그런데 그날 그날 정해져 있는 본문 말씀에 대한 깊은 묵상과 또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적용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 특정 본문을 성경 전체의 구속사적인 큰 그림 안에서 볼 수 있는 눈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우리가 배우고 훈련했던 Reading Jesus 성경 읽기, 즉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든 성경을 읽는 그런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와 같은 성경의 전체 큰 그림에 대한 이해와 그리스도 중심적인 해석의 틀 없이 오늘 본문 말씀을 만일 그 본문 자체만 깊이 묵상하며 우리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어쩌면 이런 실수를 우리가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아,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나 역시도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면, 즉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내 인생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되겠구나. 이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이 땅에서 크게 성공하고 또 엄청난 부자가 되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살 수 있겠구나. 그와 같은 기복신앙에 빠지거나 또는 지금 내 앞에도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복과 저주가 놓여 있으니 내가 만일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듣고 순종하면 복을 받고, 여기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약속의 땅에서 오랫동안 살 것이란 뜻이죠. 또 반대로 내가 만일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면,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즉 약속의 땅에서 쫓겨날 것이다. 구원에서 탈락하고 말 것이다. 그러니 나는 오늘 내 앞에 놓인 하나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반드시 지켜 행해야겠다. 그런 식으로 마치 나의 구원이 나의 개인적인 순종 여부에 달려있는 것처럼 오해하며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겠노라 그렇게 다짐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 말씀을 성경 전체의 구속사적인 큰 그림 속에서 바르게 이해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렌즈에 그 말씀을 통과시키지 않고 오늘 나에게 그냥 개인적으로 직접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정해진 짧은 본문으로 큐티를 할 때 사실 큐티뿐만 아니라 목회자들이 선포하는 설교 말씀도 마찬가지인데요. 주어진 어느 한 본문만 딱 떼어놓고서는 그 본문을 우리 자신에게 그냥 바로 직접 적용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오해하고 또 전혀 엉뚱한 적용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와 같은 본문 말씀을 우리는 성경의 큰 그림 안에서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복과 저주를 앞에다 놓고 네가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지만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은 사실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에게 제일 먼저 주어졌던 말씀이었습니다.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놓으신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아담에게 경고하셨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아담이 불순종할 경우에 받게 될 저주만을 경고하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한편으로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네가 만일 내 말에 온전히 순종하면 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영생의 복을 약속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복과 저주를 그의 앞에 두시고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첫사람 아담은 그 일에 실패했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과도 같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도 그와 비슷한 선택 앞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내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면 약속의 땅에서 복을 받을 것이지만 그러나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고 쫓겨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라고 굳게 맹세하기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담과 마찬가지로 실패했고 결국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직접 바로 적용해 버리면 그것은 우리 스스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일찍이 첫사람 아담도 실패했고 또 이스라엘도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그들과는 달리 반드시 성공하고야 말겠습니다. 그래서 제 앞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복을 저는 꼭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떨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실패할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 죄 없던 아담도 범죄하고 실패했는데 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난 우리가 어떻게 그 일에 성공할 수가 있겠습니까? 기독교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단순히 한 번 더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도 그들과 똑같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만 둘째 아담으로, 참 이스라엘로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계명에 온전히 순종해 주심으로써 또한 우리가 원래 받았어야 마땅했던 모든 저주와 형벌을 십자가 위에서 대신 다 받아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이제 생명나무를 먹고 영생할 수 있도록, 또 약속의 땅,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그 모든 구원을 이미 다 이루어 주셨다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복음 아닙니까? 구약성경 말씀을 오늘 나한테 무조건 개인적으로 직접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미 온전히 성취하셨다는 이 복음의 렌즈를 통과한 후에 그 복음을 믿는 우리 자신에게로 적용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고 성취하셨다는 그 복음의 렌즈로 구약성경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고 또 자기 맘대로 막 죄지으며 살게 될까봐 걱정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저와 여러분 역시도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는 오늘 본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합니다. 하지만 그 순종의 이유와 동기와 능력은 복음을 통과하지 않고 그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직접 적용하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우리 앞에 놓인 어떤 저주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복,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된 자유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또한 새 언약의 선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이미 완전히 새롭게 하셨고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셨기에 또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님께서 매일매일 도와주시기에 우리는 옛 구약 성도들보다 훨씬 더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분명한 확신 가운데 우리는 즐거이 순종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이에요.
오늘 큐티할 때 조심해야 할 부분을 말씀드렸다고 해서 아, 그러면 큐티하지 말아야지, 우리 성도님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한 가지를 주의하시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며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면 개인 큐티 시간과 또 교회 큐티 나눔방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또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더욱더 우리 주님 닮아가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서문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부터 또 새롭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반과 또 큐티 나눔방을 저희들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그 두 클래스 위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바르게 배우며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온전히 순종하는 그와 같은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직접 바로 적용하기보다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이미 온전히 다 이루고 성취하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복음 안에서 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읽고 이해하고 우리에게 적용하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 중심적인 성경 읽기를 저희들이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온전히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또 여러 가지 생활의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 기쁘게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녁에 또 찬양과 기도의 밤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 함께 뵙기를 소원합니다. 샬롬.